이번에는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프링 교환 작업입니다. All New 카니발은 이, 이 열 쪽에서부터 이제 삼 열까지 타시는 분들이 좀 멀미 증상이 좀 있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타봐도 차가 뒤가 굉장히 출렁출렁 됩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가지 뭐 쇼바를 많이 바꾸시는데 어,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이 제일 낫다고 하세요. 그래서 다나베 스프링, 예, 다나베 스프링을, 아, 이렇게 다나베 스프링을 교환을 합니다. 자, 유피 이백십 다나베 스프링 지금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승차감은 이미 다른 차량을 작업해봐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지는 제가 몸으로 느-, 잘 느껴서 알고 있습니다. 뒤가 굉장히 탄탄하게 잘 잡아줘요. 순정 때는 말랑말랑한 거였다면은 작업 후에는 딱딱한 게 아니고 되게 탄탄하면서도 여운이 없는 그런 승차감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작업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니발 사이드 스텝까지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사이드 스텝은 차주님이 사갖고 오셨어요. 저희가 따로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오라고 했더니 이렇게 좋은 제품을 사왔어요. 이렇게 사이드 스텝 밑에 알루미늄으로 해갖고 프레임이 아주 크게 받쳐져서 볼트로 견고하게 차체에 부착이 되고 겉에 이 플라스틱에 이제 발, 발판을 끼우는 방식인데 작업은 조금 힘들긴 한데 아, 이 제품 굉장히 좋네요. 이 제품, 예, 카니발 타시는 분들 이 스텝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지금 다나베 습, 다나베에서 승차감용으로 이제 뒤만 이렇게 바꾸는데 스프링밖에 아직 안 나왔습니다. 조만간 이제 쇼바가 공급이 된다고 해요. 음, 사 세대 카니발을 전문적으로 작업하시는 곳에서도 솔직히 이 다네바, 다나베 스프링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얘기를 하고 제일 낫다고 얘기를 한다고 해요. 수입원 사장님은. 근데 저희도 그렇고 수입원도 그렇고 아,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조금 아쉽다. 그게 이제 어디서 커버가 돼야 되는 거냐? 쇼바에서 조금 커버가 되면은 좋지 않겠냐, 이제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왜? 렉스턴 스포츠에서 스프링만 했을 때랑 쇼바랑 같이 했을 때랑 분명히 느낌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처럼 여기서도 약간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스프링에다가 곧 이제 쉬-, 나중에 이 쇼바만 프로펜더가 나오면 그렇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차주님이 오셨고 차는 내일 탁송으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차주님이 지금 사무실에 계신데 어, 시운전을 지금 돌고 왔습니다. 시운전을 돌고 와서 접지도 했죠. 그 다음에 스프링도 바꿨죠. 그래서 갈 때는 제가 운전을 하고 차주님이 이 열에 타셨어요. 애들 그 베이비 시트 있는데 타셔갖고 느낌이 어떤지 확인을 했고, 올 때는 이제 접지를 했으니까 차량이 어떤 변화된 거를 저도 피드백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직접 운전을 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승차감은 어, 훨씬 탄탄해져 가지고 마음에 든다고 하시고요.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접지에 대한 부분이 좀 얘기가 좀 많이 제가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차주님은 접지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해보셨고 어떤지 알기 때문에 무조건 자기는 접지를 할 거다, 접지를 할 거다라고 해서 지금 접지를 지금 좀 집중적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일단은 첫 번째 auto hold. Auto hold를 작동을 시켜놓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오토 홀드가 작동이 되잖아요. 그리고 악셀을 밟으면 기존에는 약간 뒤로 밀리는 느낌이 나면서 한 템포가 늦게 출발을 했대요. 그런데 접지 후에는 그게 엄청 빨라요. 지금 빨라요. 제가 느껴도 빠르고, 차주님이 딱 샀을 때 악셀 딱 밟으면 바로 쫙 풀리면서 그냥 밀리는 거 없이 그냥 나간대요. 이게 첫 번째 차이고요. 두 번째 차이는 어, 평지는 잘 모르겠대요. 평지는 잘 모르겠고, 이제 언덕 같은 데 올라갈 때 악셀을 딱 밟거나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고선 악셀을 밟았을 때 이때 약간 울컥하는 하면서 조금 반템포 정도 약간 울컥하는 느낌이 좀 있었대요. 그게 없대요. 그냥 우웅 하면서 계속 치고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사람이 네 명 이상 탔을 때, 많이 탔을 때 확실하게 차이 많이 나겠구나. 그, 그 얘기를 하셨어요. 즉, 짐이 많이 실리거나 사람이 많이 탔을 때 무게가 많이 실리고 그만큼 엔진도 알피엠이 높아지고 변속할 때에 그 타이밍도 조금 더 delay가 될 텐데, 아, 순정 상태에서도 이 정도면은 사람 탔을 때는 더, 예, 차이가 많을 거다. 아, 굉장히 좋다. 되게 잘 나간대, 언덕배기 쫙 치는데. 예, 그렇게 시운전을 하고 왔거든요. 예, 그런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 외에는 이제 잠깐 시운전을 해본 거기 때문에 뭐 디테일한 거는 좀 더 시간을 지켜보고선 피드백을 받아야 될 부분이 있지만, 음, 데이터상으로도 잘 나왔고, 그리고 현대기아차의 특성을 그동안 이제 작업을 해오면서 저희가 파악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충분히 해결이 됐고, 마지막으로 차주님이 시운전 했을 때 그 순정과의 차이가 그런 부분이 확 느껴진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예, 값어치는 한다. 또 그만큼의 개선 효과는 가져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지까지 다 완료했고 사이드 스텝 장착하고 모든 작업을 다 완료했습니다. 차는 다 내일 찾아가는 걸로 했고요. 자, 스프링의 높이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앞입니다. 차고 뒤 뒤 충분히 여유 있죠? 예, 사람 타도 뒤쪽 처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앞쪽에 들리는 그런 증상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뒤에를 약간 up을 시키면서 스프링을 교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뒤쪽에 대한 차고가 너무 높지 않으면서 또 충분히 여유가 나와주고 사람이 탔을 때까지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거, 요 점이 어, 스프링 교체하는데 가장 큰 내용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카니발 사 세대 작업 이걸로 모두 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